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펫 히어로즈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자, 원래는 입양하세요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가 펫을 키워주고 밥 먹여주고 하는 게임인데, 이 게임은 펫이 히어로가 돼서 저희를 구해주는 그런 게임이에요. 저, 제가 이거 게임 잠깐 시작했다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막 몇 시간을 하면서, 자, 이 게임 하면서 알아, 알아낸 팁이나 그리고 막 코드 같은 거 그런 거 알려드릴 테니까 일단 한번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처음에 들어오면은 개하고 고양이, 토끼 세 마리 중에 한 마리 고르라 그러는데 그거 고민할 거 없이 그냥 아무거나 고르시면 돼요. 어차피 나중에는 다른 걸로 다 바꿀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아무거나 선택해서 저는 개를 선택했는데, 자, 개가 엄청 크네요. 저만 하네 거의. <laughs> 엄청 큰데? 저 이게 개를 뽑든 뭘 뽑든 크기가 작은 거 나올 때도 있고 큰 거 나올 때도 있는데 그거는 랜덤이라고 해요. 자, 치유 영역은 개가 저 대신에 싸워주면서 공격당하면 여기 들어와서 이렇게 치료를 해줘야 돼요. 피가 달면은 피를 채워줘야 되고, 자, 스타터 에그라고 해서 여기서 이제 에그, 저 보석 백오십 개를 내고 펫을 이제 랜덤으로 뽑을 수 있는 건데, 자, 여기 막 퍼센테이지, 이거 퍼센트가 높으면 당연히 안 좋은 거겠죠? 낮으면 엄청 좋은 거고. 자, 이 퍼센트짜리가 전설이고, 이거 무지개는 저도 아직 못 뽑아봤어요. 오래 했는데도. 자, 저는 지금 오백삼십육 개가 있는데 이 보석을 어디서 버느냐? 자, 일단은 처음에는 한 마리밖에 없는데 약하니까 훈련덤이라고 해서, 자, 한번 클릭해주면은 총 세 마리가 공격할 수 있는데 지금 한 마리밖에 없어서 한 마리가 공격을 하고 있죠. 일단 제 펫을 공격을 안 해요. 오, 이거 파란색 게이지가 차면 이렇게 필살기를 쓸 수 있다는 거. 자, 왕이빨. 자, 왕이빨 보여줘. 자, 보여줘. 왕이빨 나가라. 퇴. 됐고. 자, 아, 두 마리가 더 있어야지 강해질 것 같은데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 마리 가지고 백오십 모으려 그러면 얘 한 마리 잡으면 아마 보석을 열다섯 개? 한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사이밖에 안, 안 주니까 이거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어, 진짜 오래 걸린다. 자, 이렇게 하면 몇 개 줘? 아, 아, 못 봤다. 아, 그래가지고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여기에서 펫을 뽑기 전에, 어, 한 마리 더 쓸 수 있는 팁. 자, 여기 훈련 더미들 사이를 지나가면, 오, 저런 애들을 조심해야 돼요. Temple Grunt, 이런 애들은 제 펫을 공격해요. 자, 보세요. 자, 들어가서 때리면, 오, 뭐야? 이렇게 하면 후퇴를 하고, 자, 과감하게 이렇게 도망을 쳐줘야 되고, 자, 여기 버섯을 타고 올라가면, 오, 여기 막 공격하는 펫들이 엄청 강한 펫들이 많이 있죠? 자, 이런 펫들은 지금 상대할 수가 없으니까, 자, 여기 비석같이 생긴 거. 자, 여기 문, 비석같이 생긴 걸 누르면은, 자, 이제 엄청난 점프맵이 나옵니다. 숨어져 있는 점프맵. 자, 이거 구름이 사라지니까 빨리빨리 뛰어가야 돼요. 자, 뛰어가, 뛰어가. 이렇게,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이게 막 속으면 안 돼. 절로. 오요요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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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어, 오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에이.
괜찮고 괜찮고. 어차피 떨어져도 다시 할 수 있다는 거. 자, 밤새도록 해서 하면 되는데, 자, 못하시는 분들은 어, 막 그냥 훈련 더미 잡아가지고 그냥 펫 뽑기 해가지고 좋은 거 뽑으시면 되고요. 자, 그거 싫고 나는 펫 두 마리로 처음부터 시작하고 싶어, 이런 분들은 자, 점프맵. 자, 들어오자마자 점프맵을 무조건 해가지고, 자, 점프, 자, 구름 점프 여기 해가지고 펫을 하나 얻어주면 훨씬 더 수월해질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훈련 더미를 잡아가지고, 자, 오, 깜짝이야. 오, 여기, 여기 이거 에그 딱 누르면, 자, 여기에 일이라고 표시가 돼요. 자, 여기서 이제 내려가고, 자, 내려가자. 자, 자, 여기 뭐야? 너는 왜 구름을 타고 내려온 거야? 나는 왜 맨몸으로 내려오고? 어, 역시 히어로라 다르구만. 자, 피가 달아져 있는데 여기 안에 들어오면 이렇게 피가 찹니다. 자, 피가 차고, 자, 여기서 눌러서 이거를 사용해 주면, 자, 뭐가 나오냐, 뭐가 나오냐. 자, 오, 앵무새, 앵무새. 자, 앵무새 껴졌어요. 자, 앵무새 껴졌는데, 자, 강아지는 공격력이 칠에 피가 백십인데 앵무새는 삼십이에 백팔십. 그럼 이 두 마리로 하면은 훈련 더미가 훨씬 잡기가 수월하겠죠? 두 마리니까 클릭을 두 번 눌러주고, 한 번 더 누르면 후퇴하니까 후퇴하면 다시 처음부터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절대 실수하시면 안 되고, 앵무새가 한 마리가 생기니까 훨씬 더 잡는 게 수월해졌네. 자, 한 마리 한번 뽑아볼까요? 과연 나의 운 이 퍼센트짜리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이 퍼센트짜리 나와라 나와라. 자, 안 나왔고, 보석을 모아서 보석으로 뽑기를 해서 어, 나중에 막 전설펫이나 아니면은 이런 막 영웅펫 같은 거 보라색 육 퍼센트나 이 퍼센트짜리 어, 무지개 하나 뭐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이런 거를 뽑아가지고 이제 덱을 꾸려서 이제 보석을 모아가지고 다음 층으로 넘어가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일단은 어, 제가 이 세 마리로 사냥을 하면 답답하니까 제가 원래 여기 섬에서 키우던 그 펫들을 한번 꺼내볼게요. 얘가 전설이고 얘네들이 어, 아까 육 퍼센트짜리 얘가 좋은 건데 레벨이 있어요. 얘가 사냥을 하다 보면 얘는 구 레벨, 얘는 십 레벨, 얘는 육 레벨. 그래서 얘가 낮은 거예요. 지금 공격력이 그래서 낮은 거고, 얘가 나중에 십 레벨이 되면은 칠십이가 아니고 얘 구십육보다 더 높아질 거예요 아마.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덱을 꾸렸고, 그리고 레벨 십이 되면 이게 만렙인데, 만렙이 되면은 마운트라고 해서 뒤에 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자세는 좀 이상하지만 엄청 빨라져요. 달리기가. 달리기 엄청 빨라지고, 자, 여기에서 점프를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제 템플 그런트, 아까 전에 엄청 셌는데, 자, 한번 볼까? 세 마리 다 들어가면, 자, 와, 우와, 완전 녹, 우와, 녹아, 녹아, 녹아. 우와, 역시 이게 좋은 등급도 좋은 등급인데 이 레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진짜 완전 막 공격력이 막 천차만별이라 레벨을 빨리 올려야 돼요. 레벨을 빨리 올리려면 사냥을 많이 해야겠죠? 자, 여기 올라가면 이제, 음? 강한 펫들, 강한 덱을 꾸렸으니까, 자, 요런 애들, 요런 센 애들 다섯 마리 들어갔는데 세 마리밖에 못 들어갔어요.
자, 이게 총 세 마리 중에 세 마리 꼈는데 여기에서 로벅을 쓰게 되면은 이제 한 칸씩 늘어나나 봐요. 그러니까 다섯 마리씩 낄 수 있다는 것 같고, 그리고 이거 펫 같은 거 판매할 때는 한 마리 눌러서 삭제하기로 판매하면은 어, 다 일일이 다 한 마리씩 삭제해야 되는데 휴지통 모양 누르고 하나 둘 하고 삭제 누르면은 두 마리가 다 팔립니다. 자, 앵무새를 실수로 이렇게 모르고 팔았어도 다시 점프맵을 하면은 또 앵무새를 또 얻을 수가 있어요. 이 층을 뚫어놔가지고 여기가 지금 플라잉 제도가 열려있는데 원래는 여기 자물쇠가 있고, 아니 쇠사슬이 있고 가운데에 자물쇠가 있어서 잠겨있어요. 빨간 색깔 보석을 사천 개 모으면은 여기로 들어갈 수 있는 자격 조건이 됩니다. 자, 저분이, 저 엄청난 분, 저 옆에, 어, 갈비뼈 튀어나온 분, 저분이 템플 킹이라 그래서 여기 섬의 왕이고요. 자, 저 왕을 한번, 한번 제가 한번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라, 녹여라, 녹여라.
녹여라. 저 녹이진 못하고, 어, 녹이진 못하지만 그래도 어, 어, 저 엄청나게 선전하고 있고, 오, 이거 이건 뭐냐면, 자, 물음표 물음표 방금 생긴 거.
자, 펫마다 이렇게 능력치가 있어서, 자, 사 엠피를 사용해서 백구십이 데미지를 주고, 그리고 이 초 동안, 어, 적을 기절시킨대요. 자, 아까 그 기절시킨, 오, 잡았네? 오, 좋아. 오, 바로 나왔어요. 이렇게 보스를 잡아도 바로바로 나오니까, 저 펫이 막 한번 잡으면은 막 이따가 리젠 되는 게 아니고 빨리빨리 리젠이 돼서 한 자리에서 계속 하셔도 되고, 얘 잡고 얘 잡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잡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피가 많이 달았으니까 피를 채우러 한번 가보고, 자, 여기 들어오면 피가 쭉쭉쭉쭉쭉쭉 차고 있어요. 세 마리 다. 자, 거의 다 찼다. 자, 여기 골든 에그라고 해서 여기 현질, 현질 펫이 있는데 백구십구 로벅. 지금 이 세 마리가, 아, 네 마리. 하나, 둘, 셋, 네 마리가 있네요. 네 마리가 있는데 얘는 뭐 용 같은 건 것 같고, 근데 이게 현질을 해가지고 뽑으신 분들 후기를 봤더니 뭐 일반 펫 좋은 거 막 전설 등급 이런 거랑 뭐 별반 차이가 없다고 해서 이거는 정말 뽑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사천, 보석을 사천 개를 모으면은 아까 전에 있던 랜드 에그섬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집니다. 자, 그럼 여기 딱 열었다고 생각하고 딱 들어가면, 자, 이렇게 그 다음 섬으로 와지는데, 뭐 다음 섬 에그는 저쪽에서 뽑는 거고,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사냥을 하겠죠. 근데 밑에 층에서 아무리 좋은 펫이라고 해도 섬이 바뀌면 어, 원래 기존에 있던 막 전설 펫이나 이런 것들이 공격력이 엄청 낮아져요. 자, 이 케르베로스 이 펫은 사 층 그 제일 꼭대기 섬, 지금 나온 섬 중에 제일 꼭대기 섬, 화산섬. 어디야? 여기 화산섬에 있는 제일 전설, 얻기 힘든 전설 펫인데도 여기 섬에서는 공격력 이십육밖에 안 돼요. 그럼 여기 섬에서는 어떤 펫이 제일 좋냐? 자, 우리의 레곤이 백이십. 엄청 세죠? 백이십. 근데 이 층에 올라오면은 일 층 펫이 너무 약한데 어 이거 어떻게 뭘로 사냥하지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도 아까 앵무새처럼 자, 얻을 수 있는 펫이 있어요. 앵무새처럼 그렇게 숨겨져 있는 펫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기 오셔가지고, 자, 일단은 자, 곧 출시 예정이라고. 이 사람 거짓말이에요, 이거?
자, 여기를 고인돌을 쳐줘야 돼요. 이렇게 딱, 두 군데, 딱, 딱, 네 군데. 그 다음에 여기 치면 여섯 군데 되겠죠? 떡, 떡, 여덟, 여섯 군데. 마지막으로 두 군데 더. 떡, 떡. 여기 에그가 나왔죠?
저, 이거 뭐야? 저, 이런 데 왜 숨겨놓은 거야? 저, 이상해, 이상해. 줄 거면 그냥 공짜로 빨리빨리 주지. 자, 여기는 과연, 오, 뭐야. 이, 오, 이 펫은 뭐야? 헉, 엄청 강해 보이는데, 버팔로, 스카이 버팔로. 그래서 날아다니는구나, 너. 자, 좋은데. 자, 너는 공격력이 이십칠이네? 자, 여기서 얻는 공짜 펫이 아까 일 층에서 가지고 왔던 전설 펫 어딨어? 일 층에서 가지고 온 전설 펫. 얘 이십이. 얘보다 더 세죠? 얘가 밑에 층에서 전설 펫이었던, 그렇게 뽑기 힘들었던 얘보다도 더 셉니다. 자, 이런 애를 써주시면 되고요. 일단 한 마리 이렇게 쓰시고, 그리고 두 마리는 일단은 밑에서 가지고 온 이런 애들 쓰면서 키워가지고 또 저기에서 또 보석 뽑기를 해가지고 또 전설을 뽑아야겠죠? 자, 그렇게 뽑으시면 되고, 여기 또 숨겨져 있는 게 있어요. 자, 뭐가 있냐? 자, 너 들어가고, 여기도 아까처럼 비석 같은 거. 자, 눌러주면 점프맵이 생기겠죠? 여기 점프맵이. 그 다음 저기 보상상자 가가지고 보상을 받으시면 되는데, 어, 이건 좀 어렵던데?
자, 자, 밟고. 오, 왜 이렇게 작어? 오, 오, 이거 뭐야? 너무 어려운데? 자, 어, 어려운데 잘하네, 나. 어, 어, 벌써 왔네? 자, 보상상자. 여기 보상상자는 뭐 이렇게 뚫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피가 있는 거 보니까, 자, 펫으로 이걸 때려야 되나봐요. 자, 때려볼까? 자, 나의 백이십, 공격력 백이십짜리 세 마리. 자, 세 마리 다 들어가고. 오, 금방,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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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빠지는 거 봐. 오, 이거 아주, 어, 불 갖다가 아주 이거 상자를 아주 다 태워버리고 있는데, 지금.
예, 이거를 이미 저는 부셔봐가지고 아마 안 나올 거예요, 저는. 자, 부셨기 때문에. 어? 나오네? 뭐야? 어, 이거 원래 처음에 깼을 때는 두 개 줬는데 제가 하나를 썼는데 하나가 남아있으니까 하나를 주네? 그러면 십 분 동안 애완동물을 치유하는 약물이라고 해서 한번 먹어봤는데, 야, 이거 그럼 두 개 받은 다음에 가가지고 사냥하다가 두 개 다 쓰면은 또 와가지고 여기서 이거 깨면은 또 두 개 받을 수 있고 그런 거 아닌가? 저 한번 먹어볼까? 어, 이거 처음 알았네? 자, 먹자. 자, 하나 먹고, 하나 먹고, 그 다음 점프맵 한번 해봐야겠다.
지금 일단 이십 분, 이거 피 채워주는 거 이십 분 지금, 지금 작동됐고. 저, 작동됐으니까 가가지고 한 번 더. 자, 어이구, 어이구, 깜짝이야. 아이고, 이쪽, 이쪽. 어, 이거 막 갈 수 있는 길만 딱딱딱 나오면 좋은데, 저거. 아, 이걸 못 봤네. <laughs> 아, 이걸 못 봤네.
자, 이렇게 하시고, 자, 마지막으로 코드, 코드 알려드릴게요. 코드. 자, 코드가, 자, 제가 알아낸 게 일단 하나인데, 자, 이겁니다. 이거 쓰고 나서 바로 상환하지 마세요. 상환하면은, 자, 뭘 주냐면, 자, 마을로 가가지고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 마을로 왔고, 자, 이 코드를 쓰면은 상환하십시오를 누르면은, 이거 뭐, 뭘 쓰겠냐고 뭐 아이템을 주는 게 아니고, 바로 뭐가 되냐면, 자, 이거 보석 부스트, 삼십 분 동안 당신의 보석을 증진시켜주는 마법. 이거를 이십 분짜리를 바로, 이십 분짜리가 바로 써져요. 그리고 이것도 엑스피 부스트라고 애완동물 삼십 분 동안 더 빨리 레벨업 오르는 거. 이거랑 이거 이십 분짜리를 딱 그 코드를 쓰자마자 이십 분, 이십 분을 같이 줘요. 그러니까 이십 분짜리, 이십 분 동안 게임을 진짜 막 열심히 할 수 있을 때, 그럴 때 부스트를 받아가지고 해야 되니까, 자, 열심히 할 수 있는 이십 분에 이 코드를 써가지고 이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것도 모르고 그냥, 어, 코드 쓰면 아이템 주는 줄 알고 눌렀다가 이십 분 아주 열심히 하게 됐죠. 자, 다음에는 어, 세 번째 섬이랑 네 번째 섬, 저 ocean egg, 그리고 화산 계란. 아? 뭐야, 여기는 왜 다 에그인데 여기 왜 계란이야? 뭐야, 왜 여기만 왜 한글 패치된 거야? 자, 그리고 얼마 안 있으면 여기 다섯 번째 섬도 나온다고 하니까, 자, 일단 세 번째, 네 번째 섬 리뷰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다섯 번째 섬도 가가지고 다섯 번째 보스도 녹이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게임 열심히 키워야 되니까 그럼 저는 가볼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 안녕!